떨어진 아파트 현관까지 들이닥쳤습니다. 주차
국토 면적의 육십삼 퍼센트가 산인 우리나라에는 매년 크고 작은 산사태가 빈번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결코 관심 밖의 일이 아닌데요. 과거 사례를 보면 이천이십 년 경남 지리산에 산사태가 일어나 두 명의 실종자가 발생하였고, 이천십일 년 서울 우면산과 춘천 신북읍 산사태가 일어나 칠십칠 명이 사망하거나 실종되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처럼 중요한 문제인 산사태에 대해 알아보고 간단한 실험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사태란 무엇일까요? 사면을 이루는 암석과 퇴적물이 사면 아래로 대량 이동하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산사태가 일어나는 원리는 무엇일까요? 산사태를 일으키는 힘은 지구가 아래로 당기는 힘인 중력입니다. 이 중력이 사면과 물체 사이의 마찰력보다 커지게 되면 물체가 아래로 쓸려 내려가는 것이죠. 산사태를 일으키는 원인은 여러 자연적인 요인과 인위적인 요인이 뒤섞여 복잡한데요. 자연적인 요인을 살펴보면 폭우, 지진에 의한 진동, 산불에 의한 산림 파괴 등이 있습니다. 그중 특히 여름철 집중호우에 의한 산사태가 가장 빈번한데요. 작년 장마 기간 중 호우로 인한 사망자의 절반이 산사태에 의한 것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러한 집중호우에 의한 산사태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알아봅시다. 사면을 이루는 토양, 퇴적물, 암반 사이에는 빈 공간이 있는데요. 이를 공극이라고 합니다. 이 공극이 비로 인해 채워지고 공극 안의 수압이 높아져 물이 토양, 퇴적물, 암반을 밀어내어 산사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이 물이 더 미끄럽게 하는 윤활유 역할을 하게 되어 쉽게 산사태가 일어나게 됩니다. 또 다른 주요 원인으로는 경사면의 흔들림이 있는데요. 이는 주로 지진이나 화산 폭발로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인위적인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인위적인 요인으로는 도시화로 인한 식생 파괴, 사람에 의한 산불과 같은 산림의 파괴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산의 나무와 수풀은 수분을 흡수하여 빗물이 지하로의 침투를 막아주고 십 미터까지 자라는 나무의 뿌리는 땅이 사면으로 미끄러져 내려가지 않도록 단단하게 고정하여 산사태의 발생을 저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간의 인위적인 산림 파괴가 산사태 발생을 가속화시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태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떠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는지 살펴봤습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조, 모래, 경사를 만들 책, 물 오백 밀리리터, 플라스틱 컵. 첫 번째로 먼저 실제 토양처럼 물을 조금 섞은 젖은 모래를 사용합니다. 그 후 한쪽 벽면에 모래를 쌓아 사면을 만듭니다. 책을 한 권씩 쌓으면서 경사를 높입니다. 지진이 일어난 것처럼 쿵쿵 두드려줍니다. 지진 충격에 의해 산사태가 일어나는 것을 관찰합니다. 지진으로 인한 사태를 측면에서 보면 어떨까요? 모래가 사면을 따라 흘러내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집중호우로 인한 산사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앞선 실험과 동일하게 젖은 모래로 사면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잠깐! 이번 실험에는 바닥에 구멍이 뚫린 컵이 필요합니다. 구멍 뚫린 컵은 폭우로 불어난 지하수가 사태에 미치는 영향을 효과적으로 보여주는 장치입니다. 투명컵을 손으로 고정시키면서 사면을 만들어줍니다. 이번에도 책으로 경사를 만들어주세요. 컵에 물을 부어 집중호우가 일어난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측면에서 더 자세히 관찰해 보겠습니다. 집중호우로 인해 지하수가 빠르게 늘어나는 모습이 보입니다. 물이 많이 포함되면 사면의 안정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더 많은 비가 내렸다고 가정하고 물을 더 부어보겠습니다. 순식간에 사태가 일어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무가 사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산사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나무는 산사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먼저 나무가 없을 때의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사태가 마을까지 덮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면에 나무가 있으면 어떨까요? 나무가 토양을 잡아주어 사태가 비교적 덜 내려옵니다. 지금까지 같이 산사태에 대해 알아보고 그에 관련된 실험도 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